여기 사람들이 생겼네. 얘네한테 살짝 말 걸어볼까요? 아, 이 누님이 더 마음에 들어. <coughs> 재욱이라는 애가 나왔네. 남자애. 남자애랑 여자애가 지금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박 삼 일 엠티라도 가? 놀러 가는 거 아니라니까. 뭘 이렇게 많이 챙겨? 뭔 상관이래? 팔이 두, 두 동강 나도 너한테 들어달라고 안 할 건데? 어? 얘도 지금 여자랑 섬에 놀러 가는 것 같습니다. 느낌이. 어? 왜 놀러 가는데 왜 이렇게 짐이 많은지 여자를 구박하고 있어요. 왜 구박을 할까? 그 강재욱 아는 사람인가 봐요. 백도 얘기를 하자마자 위험하니 어쩌니 잔소리를 하더니 기어이 따라왔잖아. 어, 남자는 별로 관심 없고 여자는 누굴까? 게다가 홍진아까지 데려왔어. 여자도 아는 사람인가 보네요. 느낌이. 에이, 나의 예상이 틀렸네. 예, 주인공이 약간 김이 샌 것 같아요, 지금. 여자친구랑 둘이 가려고 그랬는데 짐이 두 명이나 더 늘었으니. 야, 한지훈. 마침 잘 왔다. 너도 뭐라고 말 좀 해봐. 어, 이 여자, 진아라는 여자. 왜 지훈이 끌어들여? 자기 일은 스스로 하시지요, 강재욱 어린이. 자, 이 진아라는 여자, 약간 주인공에게 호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내 스타일, 내 스타일도 요로, 요, 요 진아라는, 진아라는 여 누님이 약간, 약간 그 몸매도 그렇고 내 스타일인 것 같은데. 어? 여, 뭐, 여주인공 얘로 하면 안 되나? 아까 걔보다 얘가 나은데, 난. <laughs> 아우, 홍진아, 이걸 진짜 재욱이 말하고 있어요. 얘네 둘이 계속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래? 재욱이가 뭐 섭섭하게 한 거라도 있어? 말도 마. 내가 자발적으로 따라 나선 거라, 거라 가만히 있었는데 말이야. 인간적으로 짐이 많아서 쩌쩌매는 사람 있으면 좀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니야? 자기는 가방 하나만 딸랑 들고 왔으면서 잠깐 들어달라고 했더니 잔소리나 늘어놓고. 이게 다 내 입으로만 들어가겠어? 먹을 걸 사왔나 봐요. 얼마나 싸왔길래 가방 하나로 안 될까? 다 너희들 생각해서 그런 건데. 나는 자기 고생할까봐 친히 집 앞까지 가서 기다렸는데 뭐야 이게? 여자 약간 삐졌어요. 약간 섹시한 눈이 삐졌어. 음, 듣고 보니 그럴 것 같네. 주인공 여자한테 상당히 친절하네요. 이런 주인공. 예, 이런 주인공. 나쁜 놈이죠? <laughs> 나쁜 놈 맞나? 듣고 보니 재욱이 녀석이 매정하게 굴긴 했네. 자, 남자 말도 한번 들어봅시다. 별로 듣고 싶지 않지만 어떻게 된 거야? 서연이랑 둘이 가도 충분하다니까. 그러니까 둘이 가려는데 왜 쫓아왔어? 진아랑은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도 말해봐.
아무리 그래도 실종 사건인데 둘만 조사하는 건 무리가 있지 않겠어? <clears throat> 물론 나도 내가 하는, 했던 말에는 동의해. 몰려다니다가 일을 더 크게 만들고 싶진 않다고 했지? 어? 자, 보니까 주인공은 이제 여자, 그 여자랑 여주인공이랑 둘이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얘네들이 쫓아왔습니다. 얘네들이 쫓아, 쫓았고, 음, 어, 미안하다. 그건 핑계였어. 어? <laughs> 지 입으로 핑계라 그러네. <laughs> 어, 주인공 상당히 솔직합니다. 예, 이, 이 속마음, 속마음, 속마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솔직히 서연이랑 둘이서만 있고 싶었던 건데. 예, 주인공. 교수님 찾는 데는 전혀, 전혀 관심이 없었나 봅니다. 참, 이런. 제작사가 남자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있네. <clears throat> 그래서 나 혼자 오라고 했는데, 진아 저기 아침부터 집으로 쳐들어오잖아. 도와주러 온 거면 말을 하네. 돼지처럼 먹고 놀 생각에 들떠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이제 도와주, 얘가 이제, 어, 이 주인공 남자를 방해하려고 쫓아오려고 그랬는데 이 여자가 쫓아온 거예요, 지금. 오는 내내 짐꾼으로 부린 것도 모자라 뭐 또 살 게 있다고? 예, 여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짐이 좀 많죠. 진아가 좀 제멋대로 굴긴 한 것 같고 주인공은 속마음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꼰대의 모범이 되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는 녀석이랑 뭔 말을 하겠어. 진아, 애쓴다. 너 잘못 인정 안 하는 건 지훈이도 알거든? 자, 이 재욱이라는 남자애. 예, 주인공은 계속 혼자 생각하고 있고, 안 되겠다. 서로 잘못한 점만 비난할 뿐 대화에는 진전이 없어. 언제나 남자나 여자가 싸울 땐 이럽니다. 예, 전혀 말이 안 통하죠? <laughs> 양쪽의 입장은 모두 들었으니까 싸움의 원인부터 차근차근 짚어줘야겠지? 이렇게 차근차근 여러분, 이제 차근차근 짚어주면은 싸움이 더 커집니다. 그냥 가만히 놔두면 돼요. 특히 여자들 많이 삐지죠? 자, 어떡할까? 어떡할까? 누구, 누구, 누구? 자, 홍진아. 진아야. 어, 잠깐만. 나 이게 아니었는데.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아, 나 여자 편 들려고, 여자 편 들려고 여자 이름 찍은 건데, 이 편 드는 게 아니네. <laughs> 진아야, 내가 백도로 가는 목적을 오해한 것 같다. 우리는 실종된 교수님을 찾으러 가는 건데, 내가 이러고 왔으니. 아니, 왜 스타일 좋게 왔구만. 응? 둘이서 콩짝이 잘 맞아 좋으시겠어? 자, 여자 삐졌어요. 아, 삐졌어. <laughs> 거봐, 주인공 왜 나섰어? 아, 진짜. 잘하네. 꼰대는 너 하나로도 충분한 거. 뭐라고? 예, 여자 남자 싸움 더 커졌죠? 나 무시당한 건가?
자, 일단 건들지 맙시다, 얘네들. 이 커플, 이 커플 건들지 말고 놔둡시다. 어떻게 해야 돼? 어, 나무 판자, 어떻게 아까 키로 쓸 수 있는 걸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아직, 아직 안 되고. 아, 잠깐만. 아이고, 여긴 또 뭐야? 또 없나? <laughs> 뭐, 어디다, 어디다 전화 가야 돼? 전화 한번 다시 해볼까요? 자, 백 원 챙기고. 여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키 같은 걸 어디서 얻어, 여기서. 자, 다시 왔습니다. 여주인공 있는데도. 여주인공한테 걔네들 왔다고 말을 해줄까요? 서연아, 응, 지훈아. 아, 이거 얘네 아까부터 똑같은 말만 해. 자, 이건 무시할게요. 무시하고. 아, 뭔가 키가 될 만한 걸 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찾을까? 어, 여자친, 뭐, 여자를 막 살펴보네. 잘못 찍었는데 나는. 이 펜던트가, 펜던트가 아버지한테 받은 거래요, 교수님한테. 목에 뭐 걸고 있거든요, 여자가. 어, 목걸이 안에 자기 사진이 있다네요. 이미 연인 사이야? 아, 그래서 섬에 둘이 가려고 그랬구나. 참, 남자애가 잽싸네. 뭐 안 가죠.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뒤쪽에 배를 뭔가 하고 있으면 되네. 자, 뒤쪽에 배를 클릭했더니 뭔가 나오네요. 자, 앞에 배는 망가졌고 뒤쪽 배로 가봅시다. 안 가지는데? 물어봐야 되나? 못 보던 배가 뭐예요? 음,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똑같은 말만 그만하고. 못 보던 배가 보이니까 좀 가보지. 왜 가질 않지? 저기 뒤쪽에, 뒤쪽에 배가 한 척 있어요. 못 보던 배가 한 척 있는데 가지질 않네. 왜 가지질 않지? 그냥 일로 가고 싶어. 아닌가 보네요.
자, 일단 얘들 말려봅시다. 그래, 싸워. 애들은 싸우면서 크는 거니까. 자, 성질 돋구고 있죠. <laughs> 자, 지금, 지금 성질, 양쪽 성질 다 돋구고 있어요. 애들 맞잖아. 부끄럽게 대낮부터 큰 소리로 진상이나 부리고. 그동안 애들하고 놀아주느라 힘드셨겠다. 부정은 안 해. 뭐? 재수없어. <laughs> 아니, 이 섹시한 누님한테 재수없단 말 듣고 있어요. 뭐 던졌어. 주인공한테 또. 아야, 아파. 어? 손톱깎이 던졌어, 주인공한테. 야, 이 남자는 또 뭐라 그래. 지윤아, 심하다, 너. 갑자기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싸움을 부추기려는 거야? 아, 진짜. <laughs> 말리려고 그랬더니. 아니다. 싸움 말리려고 그랬네. 아, 손톱깎이로 맞았어. 손톱깎이 던지냐, 그렇다고. 승질난다고 손톱깎이 던졌어요, 이 여자가. 어? 아니, 하지만 그, 그거 알아? 너희들 싸울 때 오가는 말들이 거의 이런 식인 거. <clears throat> 자, 약간 성질 돋구고, 성질 돋구고 말리고 있습니다. 친한 사이란 걸 감안해도 심하다 싶을 정도로 표현이 오갈 때가 많더라. 누가 성질만 안 건드리면 내가 그러겠니? 이건 그래도 아니다. 내가 참자. 자, 재호. 그래, 오늘만 참아줘. 해야 할 일이 많으니까. 여자친구랑 섬에 가서 난 해야 할 일이 많다. 그런데 서연이는 아직 못 만난 거야? 아니, 거문도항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아이, 얘네 두고, <laughs> 얘네 두고 주인공 혼자 가려고 그랬나? 어, 그래? 나, 그럼 난 먼저 가 있는다. 응, 재혁이 너도 가 있을래? 난 뭐 좀 찾아볼 게 있어서. 얘네들 보내야 되는 건가 봐요. 스토리상. 아, 손톱깎이 맞은 거. 아까 얻어맞은 손톱깎이까지 얻었어요. 주인공은 생존의 법칙에 아주 충실합니다. 이딴 걸 왜 얻은 거야? <laughs> 손톱깎이 어디다 쓰라고. 이걸 뭔가 해야 되나? 어? 뭐 다 여기저기서 주워. 잠깐만, 여기서. 일단은 쟤들 갖고 나도 한번 가볼까요? 항구로, 항구로 다시. 어, 여자친구는 앉아있고. 야, 어떻게 된 거냐? 배가 떠나버린 거 알고 있었어? 어, 배가 갔나봐요. 뭐?
잠깐만. 잠깐. 자, 다시 스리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 있던 배가 어디 갔지? 아까 방향타 조, 아까 얘기해본 바로는 방향타가 조-, 고장나가지고 없어 못 간다 그랬었는데 취소됐다 그랬고. 확실해? 잘못 알고 있던 거 아니야? 분명 배가 안 간다고 했었거든요. 저기 안내소에서 물어본 거야. 틀림없다고. 서연이는 여기서 기다린다고 하지 않았어? 서연이 여기 있는데 바로 보이지 않냐? 너네들 뭐 보는 거니? 그럼 배가 떠나는 거 못 봤을 거 아니야? 뭐 봤을 거 아니야? 어? 어디 갔지? 서연이 여기 있다니까? 얘네들 안 보이나 봐요. 얘네들 왜 나만 보고 있어? 주인공만 보고 있어. 바로 뒤에 있는데 고개 돌리라고. 이상한 애들이야. 지 여자친구 하나 못 챙기고 으이구 한지은이 칠칠아. 어. 자, <laughs> 누가 칠칠인지 모르겠어요. 여자친구 바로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나만 바라보고 있어. 얘네들은 뭐 나, 나 바라기인가? 이상한 애들인데. 자, 배는 출발했고 뭘까요? 자, 일단 여자친구한테 가봅시다. 어, 여자친구 자고 있네요. 이렇게 자는 모습 보니까 또 괜찮네. 많이 피곤한가? 잠드는 바람에 배가 떠나는지도 몰랐나 보네. 어? 음... 깼네. 잘 잤어? 잘 잤어가 뭐야? 자, 진아라는 애가 왔어요. 아, 진아랑 재욱이까지 온 거야? 재욱이한테는 내가 살짝 귀뜸해줬는데 그게 진아 귀에까지 들어갔나봐. 자, 주인공이 설명해주고 있죠? 그렇게 된 거구나. 더더욱 혼자 갈 수 없게 됐네. 자, 여자친구 계속 말하고 있어요. 뭐 혼자 보내려는 생각은 뭐 애초부터 없었고 주인공은 둘이 가려고 그러긴 했지만 지금 짐이 두 개, 짐이 두 명 늘었어요. 그런데 무슨 일 있어? 다들 표정이 안 좋은데? 자, 너 자는 사이에 쟤네들 싸우고 난 손톱깎이를 얻어 맞았단다. <laughs> 그 사이 배도 떠났어. 뭐 한 거야 대체 얘는. 어? 취소됐다는 배가 떠나버렸어. 재욱이가 말해주고 있죠? 응? 아, 뭐 여주인공 실망하고 있네요. 자, 진아가 구박합니다. 넌 무슨 잠이 그렇게 많아? 밤에 잠 안 자? 배 떠날 동안 대체 뭘 한 거야? 너무 그러지 마. 어차피 백도에는 다른 방법 찾아서 가려던 참이었잖아. 미안해 얘들아.
이제 어쩔 생각이야? 자, 재욱이가 물어보고 있어요. 음, 아무 배라도 얻어 타야 되지 않을까? 주인공이 말하고 있죠. 그럼 당장 배를 찾아 나서야지 뭐해? 자, 저 섹시 누님이 구박하고 있고 여주인공도 장께서 바라보고 있어요. 미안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나한테도 다 생각이 있으니까. 주인공한테 뭔가 생각이 있나 봐요. 난 아무 생각 없는데 사실. 자, 얘한테 일단 물어볼까요? 뭐, 그런 건 안 돼요. 보자. 아저씨, 고장난 배는 좀 어때요? 왜? 방향타 동현, 아, 아까 이 아저씨 어떻게, 어떻게 했더라? 왜? 방향타 동현 방법이라도 찾았는가? 음, 내가 고쳐주길 <laughs> 기대하는 건가? <clears throat> 자, 저 배는, 저 배는 못 쓰는 것 같고, 그 뒤쪽에 있는 배, 뒤쪽에 있는 배. 어? 저 배? 밴드 같은 걸 구해와야 되는 것 같네요. 이건 뭐지? 뭔가 떨어져 있네. 이게 뭐, 뭐, 뭐예요? 뭔가 주웠는데? 뭐, 뭐 이상한 거 주웠어요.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coughs> 죄송합니다. 방향타가 부러졌다고 했었지? 응, 어떻게 고치지? 뭐, 여주인공 방향타도 고칠 줄 알아? 고정해야 만한 걸 구해드리면 어떨까? 자, 여주인공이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자, 얘랑 말해볼까요? 뭘 꿈을 대. 당장 우리 백도로 데려다 놓지 않고, 얘는 약간 안 까집니다. 안 까지네요. 놀 생각인 녀석이 제일 열심히 해요. 놀러 왔는데 이 여자는 놀러 와서 이제 먹을 거랑 이런 거 막 챙겨놓고 제일 구박하고 있어요. 자, 얘 생각대로 잘 안 돼? 아니, 아니야. 그래, 뭔가 방법이 있겠지. 좀 도와주지, 남자애가. 지 혼자 구경만 하고 있고. 뭐 밴드 같은 걸 구해와야 되는 것 같네요. 여긴 안 보이는데. 자, 이 아저씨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계속 고쳐주길 기대하고 있는데 이거 한번 줘봅시다. 뭔지 모르겠지만. 어, 이거 뭐지? 저거는 뭐 지금 쓰는 게 아닌 것 같네요. 밴드라. 밴드. 아, 요거. 아, 됐다. 고무밴드 얻었네요. 아까 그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약간 섹시한 누님이 던진 손톱깎이. 손톱깎이로 이 고무밴드, 이 고무줄을, 고무줄을 하나하나씩 뜯어가지고 <laughs> 정말 어이가 없다. 잠깐만요. 아, 이 뭐 이렇게 뜯을 수가 있나?
아니 대체 어떤 손톱깎이길래 이걸 뜯을 수가 있어? 이거 얼마나 두꺼운데 이거 손톱깎이로 뜯을 수가 있어? 참나 어이가 없네. 자, 이거를 하나하나씩, 주인공은 생존법을 터득했으니까 이걸 하나하나씩 뜯어가지고 고무밴드를 얻었습니다. 참 어이가 없네. <clears throat> 죄송해요. 잠깐만, 너 손에 든 거 뭐야? 뭐, 고무밴드? 고무밴드 아까 네가 던진 손톱깎이로 <laughs> 하나하나씩 한 올 한 올 뜯어가지고 고무밴드 얻어왔다. 근데 손톱깎이 말이야. 그것도 지가 던져놓고서 다시 뺏어가려나 봐요. 으, 아파. 지가 나한테 던져놓고 폭력을 행사해서 뺏어갔어요. 참, 예. 퀘스트 아이템 쓰고 나니까 다시 회수해 가네요. 회수해 갖고, 음, 이 고무밴드 이 남자한테 줘봅시다. 아저씨, 부러졌다는 방향타 혹시 고치셨나요? 아직이요. 이걸로 방향타를 고정시킬 수 있을까요? 자, 아까 그 뜯은 거, 손톱깎이로 뜯은 거 주고 있습니다. 어부한테. 몸에 튼튼해 보이는 거. 근데 뭐 땀시 이렇게 발벗고 도와 나서주는겨? 어부가 물어봅니다. 실은 연락이 끊긴 교수님을 찾으러 서울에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자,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다고 말하고 있어요. 아따, 멀리서도 왔구먼. 예, 그런데 섬에 들어갈 방법이 없어서 여기서 돌아가야 할지도 몰라요. 아저씨가 저희를 좀 태워주시면 좋겠는데. 자, 직접적으로 말하고 있죠? 뭐 오래 걸리지도 않겠지? 타보더라고. 자, 어부가 태워줍니다. 어부가 태워주네요. 와, 감사합니다. 얘들아, 어서 타. 내가 손톱깎이로 하나씩 하나씩 뜯어가지고 얻었다. 자, 영장 끝났네요, 영장.